자, 연결이나 뭐 지분법 뭐 이쪽 내용이겠죠. 뭐 저희는 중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특정한 요건이 충족될 때 투자회사가 피투자회사에 대해서 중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we have significant influence. 우리는 중대한 저희는 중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As 뭐뭐뭐뭐 이므로 그다음에 그 이유를 얘기하면 되겠죠. 그 사유. 자, 보시죠. 패턴 일 번. We have significant influence as the ownership percentage is above twenty percent. 지분율이 이십 퍼센트를 초과함으로 우리는 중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번. As we represent the board of directors. 우리는 중대한 영향을 갖고 있다. 피투자회사의 이사회를 대표함으로. As we represent. 우리는 대표한다. The board of directors. 우리는 그들, 그들이면 피투자회사겠죠? As we represent the board of directors. 그들 이사회를 대표함으로 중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번.